몇 학년이에요?
1학년이에요.
음, 영어 필요해요?
아니요.
영어 좋아해요?
아니요.
아, 고마워요. 네, 몇 학년인가요?
예, 저 중학교 3학년입니다.
음, 영어가 필요한가요?
당연히 필요하죠. 네.
네, 어떤 영어가 필요하죠?
원어민과 소통할 수 있게.
안녕하세요. 몇 살이에요?
24살입니다.
대학생이죠?
네.
영어 필요하세요?
네, 필요하다고 많이 느끼고 있어요.
어떤 영어가 필요하세요?
일단은 수업 중에 교수님께서 영어를 사용하는 분도 많이 계시고, 또 교환학생하고 이제 어학연수도 생각 중에 있어서 이제 영어를 언어로 자유롭게 구사하는 데 많이 필요함을 느끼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실례지만 올해가 나이 어떻게 되실까요?
네, 39살이요?
직장인이시죠?
네.
영어가 필요하시다고 생각하시나요?
네, 많이 필요하죠.
네, 어떨 때 영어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?
아무래도 외국 바이어들을 만나거나 아니면 해외 출장 업무를 할 때, 어, 회화 위주의 말하는 영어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37살이요.
직업은요?
주부입니다.
영어가 필요하세요?
네.
어떤 영어가 필요하세요?
가족끼리 해외여행 갔을 때 필요한 게 있는데 입이 안 열릴 때 좀 당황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입으로 하는 영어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